매월 교회 소식을 정리하는 강남동산뉴스입니다. 일월에도 많은 행사가 있었는데요. 그 소식을 함께 나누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새해 첫날인 일월 일일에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신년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. 위임 목사님이 복 있는 자로 살아가라는 제목의 말씀을 선포했으며 성도 간의 신년 인사를 나누고 더 동산교회 친구들에게는 세뱃돈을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새해 첫 주간에는 시편 일 편과 함께하는 신년 영성 새벽 기도회가 있었습니다. 신년 감사 예배에 이어 복 있는 사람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특별히 이른 새벽부터 많은 성도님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더욱 풍성한 기도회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세 번째 소식은 더동산교회 소식입니다. 먼저 열매교회의 심다영 목사님이 부임했습니다. 더동산교회는 각 교회별로 교사 수련회를 진행했습니다. 한 해를 계획하고 함께 교제하며 모든 수련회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. 아울러 십사일에는 새싹교회, 이십일일에는 비전교회 학부모 오리엔테이션이 있었습니다. 네 번째 소식입니다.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설날 명절 예배 안내입니다. 이번 설날 명절 예배는 이월 십일일 열한 시에 온라인으로 드립니다. 하임교회 네오비전 찬양팀이 함께하며 특별 영상과 특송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모두 온라인으로 참여하시어 은혜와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오늘 주일 이 부 예배 후 베델실에서 이천이십사 년 재직회 및 공동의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결산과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에 관하여 보고하고 결의하는 시간을 가집니다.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새해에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